자, 진이 자러 갈 시간이지요.
고모 빠이빠이.
안녕.
아, 안녕.
아이고, 안녕. 잘 자.
자, 이제 문 닫는다.
문 닫아요. 다치지 마. <laughs> 표정 봐. 완전 무표정해.
문 닫아야지. 지금 자야지.
어. 어구구. 문 닫히지 마. 아이고, 손가락. <laughs> 문 닫히면 안 돼. 문 잘 연다.
엄마 문 닫는다? 이제 잘 거야. 고모 안녕해.
고모 안녕.
고모 안녕.
진아 고모 안녕.
고모 빠이빠이 해야지.
안녕.
아, 엄마 문 닫자.
아이고, 이뻐.
이제 자자, 우리. 우리 이제 자요.
네, 안녕히 주무세요. <laughs> 진이 앉아요. <laughs> 문 열고 잘 거예요? 아이고, 조심. 조심해야지.
주세요. 문 닫자. 가자. 우리 잔다 이제. 문 닫자. 최선이 문 닫아.
진이가 문 닫아? 어이구, 잘하네. <laughs> 잡았어. 진아! 최서연!
그럼 최선이 여기 누워서 자자. 문 열어놓고. 최선이 여기서 자. 누워서 이제 자. 코 자자.
아, 오늘 아침에 진짜 보일러 켜러 갔다가 언니만 있고 애가 안 보여서 깜짝 놀랐어요.
나도 깜짝 놀랐어요. 애 이불 덮어주려고 애를 봤는데 애가 내 주변에 없어.
예. <laughs> 그러니까.
어디 갔는데 저 위에서 자고 있어.
그니까. 언니, 제가 그때 사진 찍는 거 언니 깼었어 봤죠?
그때는 좀 내려왔던 거예요.
아. 진이 몸부림치기 시작했어요.
좋아?
최서연 침대 올라가 볼래? 서연 침대 올라가 볼래?
오, 침대 올라갈 수 있지.
이렇게 밟고 침대 올라가 볼까? 침대 올라갔었잖아, 서연이. 오이샤. 침대 올라가 봐.
어, 어, 튼튼한지 확인하고. 옳지? 오, <laughs> 진짜 확인하고 올라간 것 같아.
옳지.
어이구, 양자. 오, 공갈이 잡았어. 이야.
에이.
됐어?
침대 잘 올라갔었잖아. 해봐. 여기 위에 있다, 공갈이. 다시. 다시 서연이가 올라가 봐.
영차. 어이구구. 어이구. 언니야, 너무 가까이도 난이도 너무 낮아.
삼 단계. 자.
어이구구. 아, 물지 말아야겠다. 막 이런 거 아니야?
이것도 걷어놔야지. 자, 서연이가.
어이구. 언니가 도와주면 컨닝이잖아요. <laughs> 지난번에 혼자 잘 가더니 왜.
최서연 침대 어땠어? 침대는 쿵쿵쿵 하는 거지?
우와.
이거 봐, 요거, 요거 귀여워.
예. 실룩실룩. 아예 들어가면 어두워서 안 보일라나?
어이, 무서워.
어구구구. 쿵한다. 조심해.
어, 최서연 끈적끈적해. 샤워 다 시켜야겠다. 힘들지?
기운 딸리지? 기운 딸린데 놀고 싶지.
어, 끈적끈적해, 최서연.
또 선풍기 만지러 가시겠네.
서연아, 이쁜지?
이쁜 짓은 뭐예요?
막 이렇게 하더라고요.
<laughs>
서연아, 이쁜지?
이쁜 짓 보여주세요.
서연이 이쁜지?
이쁜 짓. 진이 이쁜 짓이 뭐야? 고모 보여줘. 이쁜 짓.
관심 없어.
서연아 이쁜지 잘하잖아.
또 신기술이 생겼구만. 아이고 아이고. 어머. 위에 뭐가 있는지 보이지도 않으면서 무조건 까치발에서 뭔가 집어. 그거.
빨리 와. 빨리 와. 자자.
야? 야?
빨리 와. 빨리 와.
진아 예쁜 짓.
진이야.
예쁜 짓.
이쁜지.
예쁜 짓.
이, 이쁜 짓 하잖아. 이렇게 하잖아.
이쁘게 한 거야? 자, 오늘은 특별히 지희가 잠들기 전에 <laughs> 하는 진상들. 매일매일 일어나요? 진이 어머니. <laughs> 인터뷰. 이제 시작?
이제 진짜 동영상 한 시간 찍을 수 있을걸요?
<laughs> 이게 도입부. <laughs> 이쁜 짓. 아, 이뻐라.
태생 이쁜 짓 잘하잖아.
어머, 이쁜 짓 한 번만 보여주세요. 이쁜 짓. 오. 음. 음. 어디 갔니, 너?
카메라 잡으러.
조심. 지나갑니다.
아, 바람만 좀 안 되냐?
그니깐요.
더워. 열자니 바퀴벌레 들어올 것 같기도 하고 저거.
네?
이거 열어놓자니 바퀴벌레 들어올 것 같아.
아.
아, 졸립다 이제.
최서연. 진아 까꿍. 까꿍.
아이. 진이 힙색이지야. 외출할 때 쓰는 거. 최서현. 재밌어? 아이, 재밌어. 어? 어? 옳지. 잘한다. 아, 진아, 고모 봐봐. 진아, 옳지. 뿌. 어디 가시나이까? 엄마 찾으러 간다. 까꿍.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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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뻐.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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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따 안 해? 엄마 찾으러 간다. 엄마 어디 계세요? 엄마 어디 숨었지? 엄마 어디 있어? 엄마 찾았어? <laughs> 와, 엄마 찾았다. 해피엔딩.